민족의 큰 명절인 추석이 시작이 됐습니다. 바라기는 명절 기간 동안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은혜 주심이요, 여러분의 모든 가정들마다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요즘은 추석 연휴를 맞아서요, 해외여행을 많이 간다고 합니다. 이번 추석도 기간이 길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해외로 떠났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래도요, 여전히 많은 분들이 고향을 찾아가십니다. 또한 가족들을 만나고 계십니다. 자, 그런데 오랜만에 가족들을 만난다고 해서요, 다 좋을까요? 아니요, 꼭 그런 것 같지는 않습니다. 때로는 오랜만에 가족들이 만났지만 가족 안에 갈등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또한 가족들 안에 그 갈등이요, 점점 커져서 격해져서 싸움이 벌어지기까지 합니다. 특별히 우리 믿는 성도들에게는요, 아직 믿지 않는 가족들이 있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명절 때, 특히 명절 때에 그런 믿지 않는 가족들과 함께 만나다 보면 제사나 음주 문제 등으로 인해서 얼마나 힘들어 하신지 모릅니다. 어떤 분들은요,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신 적도 있습니다. 저는 명절이 너무 싫습니다, 목사님. 이렇게까지 말씀하신 분들도 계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마냥 명절을 피해 다닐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가족의 구원은요, 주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입니다. 다른 건 몰라도 가족 구원만큼은 남들에게 절대 떠넘길 수가 없습니다. 주님은 우리 모든 가족들이요, 믿음의 공동체, 믿음의 식구들이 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가족에서부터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작은 교회가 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은요, 항상 우리 믿음의 가정들을 지켜보고 계십니다. 우리가 가족을 위해서 흘리는 그 눈물을 우리 주님은 다 아시고, 또한 우리가 가족을 위해서 드리는 그 기도마다 우리 주님은 다 듣고 계십니다. 반드시 응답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절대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가족 구원의 문제에 절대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눈물로 씨를 뿌리면요, 요셉처럼, 언젠가 요셉처럼 기쁨으로 단을 거두는 날이 반드시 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여러분의 모든 가정마다 우리 주님의 구원의 역사가 속히 이루어질 수 있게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요셉 이야기도요, 따지고 보면 가족 구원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요셉을 가족 구원의 도구로 삼으셨어요. 중보자로 삼아 주셨습니다. 그러면 그것이 쉬웠습니까? 아니요, 쉽지 않았습니다. 너무나 큰 상처가 가족 구원을 방해했고요. 그리고 무려 22년이라고 하는 너무나 긴 시간의 인내가 요셉에게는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요셉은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가족 구원을 위해서 절대 포기하지 않았고, 그렇게 요셉이 포기하지 않았을 때 하나님은 요셉의 가족을 마침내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요셉이 하나님께 순종했을 때요, 하나님은 요셉의 가족을 기근으로부터 구원하셨을 뿐만이 아니라 그 큰 민족이 되게 하셨고 마침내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삼아 주셨습니다. 자, 오늘 본문은요, 오랜 시간 떨어져 있었던 요셉의 가족이 마침내 다시 만날 것을 재회를 준비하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자세히 들여다보면요, 가족이 다시 만나는 것, 재회하는 데는 그냥 만나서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냥 만나서 되는 것이 아니라 가족의 재회 가운데도 준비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아니, 어떤 준비가 필요할까요? 가족들이 다시 모이게 되면, 만나게 되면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 가야 될 것 같습니까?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살펴보니까 먼저는요, 우리는 복된 소식을 준비해야 합니다. 복된 소식, 바로 복음을 우리는 준비하여 가족들과 만나야 합니다. 오늘 본문 17절에 보니까 너희 양식을 싣고 가서 가나안 땅에 이르거든 너희 아버지와 너희 가족을 이끌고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에게 애굽의 좋은 땅을 주리니 너희가 나라의 기름진 것을 먹으리라. 또한 20절에도 보면요, 또 너희의 기구를 아끼지 말라. 온 애굽 땅에 좋은 것이 너희 것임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은 누가 했을까요? 이 말은요, 요셉이 한 말이 아닙니다. 이 말은 애굽의 왕인 바로가 요셉에게 한 말이에요. 왕인 바로가 한 것이니까 더 이상 이 말은 뒤집을 수가 없습니다. 확정된 약속입니다. 바로는 요셉의 아버지 야곱과 형들에게 애굽 땅에 가장 좋은 것을 주겠다라고 그렇게 약속을 했습니다. 그러니 가나안 땅에 쓰고 있던 물건들을 아끼지 말라, 아까워하며 미련을 두지 말라라고, 두고 와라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지금요, 가나안 땅에 남아있는 야곱의 상황, 요셉의 아버지 야곱의 상황은 굉장히 좋지가 않았습니다. 가나안 땅도 극심한 기근으로 말미암아서 주변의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또한 야곱과 그 가족들도 죽음의 시간이 차츰차츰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애굽으로 양식을 구하기 위해서 아들들을 보냈는데, 아니 아들들이 오히려 정탐꾼이라고 하는 그런 누명을 쓰고 말았습니다. 언제 아들들이 무사히 돌아올지 도저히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요, 아들들이 전부 모두가 양식을 들고 무사히 돌아옵니다. 아니, 양식뿐만이 아니라요, 애굽의 좋은 소식까지 들고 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애굽 왕 바로가 애굽의 가장 좋은 땅과 가장 좋은 물건을 준다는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좋은 소식은요, 야곱의 생명처럼 여기던 요셉이 살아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아니, 그냥 살아있는 정도가 아니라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야곱에게 애굽으로 빨리 내려가자. 이 이야기가 바로 형들이 가져온 좋은 소식이었습니다. 여러분, 형들이요, 만약에 양식만 들고 돌아왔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극심한 기근 속에서 양식을 들고 왔다는 것은 분명 좋은 소식일 것입니다. 하지만 그 소식은요, 잠시뿐인 좋은 소식이에요. 양식은 얼마 못 가서 또다시 바닥을 드러내게 될 것입니다. 양식이 떨어지게 되면 야곱과 그의 가족들은, 요셉의 형들은요, 또다시 염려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언젠가 반드시 떨어질 수밖에 없는 육신의 양식 같은 것, 물질적인 것들은요, 우리에게 진정한 복된 소식이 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또한 형들이 요셉의 이야기 없이 억류당한 시므온과 베냐민만을 데리고 무사히 돌아왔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 또한 좋은 소식인 것은 분명합니다. 왜냐하면 요셉이 살아있다는 것을 모른 그 야곱에게 있어서 붙잡혔던 시므온도 데려오고 사랑하는 아들 베냐민도 데려오는 것은 좋은 소식인 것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그랬다면요, 형들은 여전히 죄 가운데 살아가고 말았을 것입니다. 행여나 자신들의 죄가 드러나지 않을까 긴장하면서 아버지를 끝까지 속인다고 계속해서 죄를 지으며 살아갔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죄 문제 해결 없이는요, 그 어떠한 소식도 진정한 평안을 가져다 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형들은 아버지에게요, 애굽의 소식을 들고 옵니다. 그것도 죽었다고 생각한 요셉의 소식을 들고 옵니다. 아버지, 지금 요셉은 살아있을 뿐만이 아니라 애굽의 총리가 되었습니다. 요셉이요, 기근으로부터 고통받는 백성들의 구원자가 되었습니다. 그런 요셉이 지금 아버지를 애굽으로 초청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아버지 야곱에게 얼마나 기쁜 소식이 되었겠습니까? 얼마나 좋은 소식, 얼마나 복된 소식이 되었겠습니까? 야곱이 이 소식을 듣고 나서 오늘 본문은 그 기운이 소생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원어로 보면요, 야곱의 영혼이 돌아왔다예요. 한마디로 혼이 빠진 사람이 혼이 돌아온 것처럼, 정신 차린 것처럼 야곱이 그렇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명절을 맞아서 가족들이 모일 때에 아마도 빈손으로 가시는 분은 거의 없으실 것입니다. 양손에 뭔가 들고서 과일이나 선물 세트 같은 그런 선물을 준비해서 가족들끼리 만날 것입니다. 또는 부모님이 살아계시면요, 부모님께 드릴 돈 봉투를 준비해서 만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드리는 선물은요, 일시적이에요. 잠시 명절의 분위기를 띄우고 가족들의 마음은 좋게 만들지 몰라도 그렇게 드리는 선물로 우리 가족들을 기쁘게 만드는 것은 잠시뿐입니다. 명절에 모인 가족들은 내 가족만이 아니에요. 우리는 내 가족, 우리 가족이 모였다라고 하지만 그 가족은요, 주님이 찾으시는 주님의 가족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주님은 우리가 우리의 가족들이 모일 때에, 우리의 가족들이 재회할 때에 그 자리에 주님도 빠지지 않고 오십니다. 우리의 가족들을 지켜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가족들 사이에서 주님의 소식이, 주님의 복된 소식이 전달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믿음의 가족들이 모일 때면요, 그동안 받았던 은혜의 소식이 나누어지기를 우리 주님은 원하고 계십니다. 아직 믿지 않는 가족들이 모일 때는 우리 주님만이 우리의 생명이 되십니다. 우리 주님만이 우리의 참 평안이 되십니다. 라고 하는 그런 복음의 말씀이 전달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아직 천국을 몰라서 이 땅의 것, 육신의 것, 물질의 것에 집착하고 있는 가족들이 있다면 더 좋은 것이 있습니다. 더 영원한 것이 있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천국 복음이 전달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명절은요, 반드시 가족들이 모이고 또한 그 가운데 대화를 주고받는 그런 재회의 시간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시간을 그냥 만나는 것이 아니라, 가족이라고 그냥 만나는 것이 아니라 그 시간을 우리는 주님의 시간으로 만들어갈 수 있어야 합니다. 그 시간에 복음의 소식, 그 시간에 은혜의 소식을 우리는 준비해야 합니다. 아니, 이번에 이미 추석 연휴가 시작이 됐잖아요. 그런데 이번에 시간이 좀 부족했다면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명절은요, 주기적으로 찾아옵니다. 4개월 뒤에는 설 명절이 또다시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니 명절을 맞아서, 가족들 간의 모임을 맞아서 우리는 항상 복된 소식, 준비된 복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가족들의 영혼을 살리고 또한 그렇게 우리 가정을 주님의 가정으로, 우리 가문을 주님의 복된 가문으로 만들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음으로 가족이 모일 때, 재회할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는 것, 굳건한 우리의 믿음이 필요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가족을 구원하는 일은요, 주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입니다. 다시 말해 그것은 우리의 일이기도 하지만 우리 주님의 일이기도 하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요, 주님께서 맡겨주신 것에 순종만 하면 되는 거예요. 순종만 하면 나머지는 우리 주님이 다 책임져 주십니다. 우리가 이것을 믿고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 주님이 힘을 더하여 주실 것이다, 이것을 믿고 흔들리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주님께서 역사하는 것을 의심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21절에 보니까 이제 형들이여 고향 땅으로 돌아갈 준비를 합니다. 요셉은 형들에게 양식과 옷 한 벌씩을 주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에게 드릴 많은 선물과 양식, 길에서 먹을 간식까지 준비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베냐민을 보니까요, 베냐민에게는 형들보다 많은 은 300과 옷 5벌을 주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자기 형들에게 부탁하기를 길에서 다투지 말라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요셉이 왜 이렇게 이야기했을까요? 예전에 요셉을 시기했던 것처럼 베냐민을 시기해서 행여나 해코지 하지 않을까 이렇게 걱정하는 마음에 이런 이야기를 했을까요?
사실요, 요셉의 형들은 여전히 애굽의 총리가 된 요셉에게 불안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아무리 요셉이 형들을 용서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지만 솔직히 형들이 저지른 지난날의 잘못은요, 해서는 안 되는 패륜적인 범죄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형들은요, 요셉이 정말로 우리를 용서했을까? 아니, 지금 요셉이 저 권력을 가진 애굽의 총리인데 아버지를 우리가 모시고 오기만 한다면 그 뒤에 우리를 처벌하는 것은 아닐까라고 하는 그런 불안한 마음을 가진 형들이 있었습니다. 실제로 창세기 50장에 보잖아요. 그러면 아버지 야곱이 죽고 난 이후에 형들은요, 요셉을 찾아가서 엎드립니다. 요셉이 행여나 아버지가 죽었으니까 자신들을 처벌하지나 않을까, 그것이 두려워서 요셉 앞에 엎드려 용서를 구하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그만큼 형들도 아는 거예요. 자신들의 지난날 죄가 얼마나 큰지, 얼마나 씻을 수 없는 큰 죄인지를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형들은요, 아무리 요셉이 용서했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여전히 불안한 마음이 마음 한구석에 있었던 것입니다. 자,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질 수 있습니까? 그렇게 마음이 불안하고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있다 보면 요셉에게서 벗어나 이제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게 될 때, 야, 이제 우리가 요셉에게서 도망치자, 지금이 기회 아니냐라고 이야기하는 형들이 있을지 모릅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아니다, 그래도 기근이 남아있는데 요셉 아니면 우리가 어떻게 살 수 있겠냐, 우리는 요셉을 믿어야 된다, 요셉의 말을 따라야 된다라고 하는 그렇게 이야기하는 형들도 있을 것입니다. 결국에 요셉이 걱정한 것은요, 길에서, 고향으로 돌아가는 길에서 형제들이 그 일로 말미암아 서로 다투지는 않을까, 이것을 걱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 형들이 요셉을 믿지 못해서 베냐민을 없애고 아버지를 속이지는 않을까, 예전처럼 그러지는 않을까 요셉은 걱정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요셉이요, 고향에 돌아가는 형들에게 재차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형들은 길에서 다투지 마십시오. 용서받은 것, 형들이 용서받은 것에 대한 그 믿음이 흔들리지 마십시오라고 그렇게 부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즘에 외국인들이 한국을 참 많이 방문하잖아요. 한국을 많이 방문해서 여러 가지 것에 놀란다고 합니다. 발전된 거, 시스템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놀라기도 하지만 의외로 많이 놀라는 것 중에 하나가 한국인들의 그런 마음을 보고 놀란다고 합니다. 어쩜 한국 사람들은 이렇게 친절하냐?
조금이라도 자신들이 몰라서 헤매고 있는 그런 쩔쩔매고 있는 모습을 보이면요, 그냥 지나가는 한국 사람이 와서 May I help you? 그러면서 와서 도와준대요. 그냥 영어가 안 되면 핸드폰 꺼내고 번역기 꺼내고 손짓 발짓 해가면서 도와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외국인들이요, 한국인들의 이런 모습을 보고 이것을 칭찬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남들을 도와주고요, 친절을 베푸는 한국인들도 친절을 베풀지 못하는 대상이 있다고 합니다. 누구일까요? 예, 바로 가족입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 보면요, 남들에게는 참 잘해줍니다. 친절도 많이 베풀어줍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가족에게만큼은요, 왜 그렇게 모질게 이야기하는지 모릅니다. 그로 말미암아 가족들에게 얼마나 많은 상처를 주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러다 보니까 남들보다 가족을 더 불편해하시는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힘들어하시는 분들도 생각보다 많이 계십니다. 오히려 가족이기 때문에 내가 수십 년간 내가 그렇게 상처를 받아왔기 때문에 나는 저분이 변할 것이라고 나는 이제는 믿지 않는다, 일찌감치 포기했다라고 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것은요, 우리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주님은 우리가 주님께 용서받은 것처럼요, 저 가족들도 용서해 주셨다라고 하는 그 믿음을 우리가 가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또한 우리도 언젠가는 우리 주님의 십자가 은혜를 우리가 체험한 것을 바탕으로 저 가족들을 용서할 수 있을 것이다, 그러한 믿음이 흔들리지 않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렇게 우리가 주님의 십자가 보혈, 십자가 은혜로 말미암아 저들을, 가족들을 구원한 자가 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요셉도요, 형들이 요셉에게서 용서를 받았다라고 하는 그 믿음이 흔들리지 않기를 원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형들은 길에서 다투지 마십시오. 나는 형들을 용서했습니다. 형들 이것을 믿으시고 의심하지 마십시오 라고 그렇게 부탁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 형들이 아무 탈 없이 아버지를 모셔오고요, 애굽 땅에서 마침내 모든 가족들이 하나가 되는 재회의 기쁨을 누릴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혹시요, 여러분의 가족 중에서 아직도 마음속으로 용서가 되지 않는 분이 계십니까? 가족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힘든 분이 계십니까? 그분도 우리 주님께서 용서하신 분이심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분도 용서하셨습니다. 그분도 우리 주님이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도요, 언젠가는 그분을 용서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믿음 흔들리지 않도록 우리가 가족들이 모일 때마다 기도하며 재회를 준비하십시오. 그러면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는 담대한 믿음을 주실 것입니다. 우리 주님의 평강으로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렇게 추석 명절 기간 동안 주님의 이름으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가족들이 모일 때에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우리 주님을 준비하는 그런 믿음을 준비해야 합니다. 아니, 가족을 만나는데 왜 그렇게까지 해야 합니까? 여러분, 우리는요, 가족뿐만이 아니라 누구를 만나더라도 육신적으로 만나는 것 이상의 영적인 만남이 일어나게 됩니다. 우리는 만남을 통해서요, 영적인 교감을 주고받게 됩니다. 영적인 교감, 서로 영향을 끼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행여나 우리 믿는 사람들과 맞지 않는 영혼을 만나게 될 때면 그 가운데 영적인 전쟁이 사람의 만남을 통해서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누구를 만나더라도 설령 가장 잘 알고 있는 가족을 만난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냥 가서는 안 됩니다. 반드시요, 우리 주님을 의지하며 우리 주님의 손을 붙잡고 만나야 합니다. 야곱이 요셉의 소식을 듣고서 이제 애굽으로 출발을 합니다. 그리고 애굽으로 내려가는 브엘세바에 이르러서 야곱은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다고 했습니다. 자, 이것이 무슨 뜻입니까? 야곱이요, 아버지 이삭과 이삭으로부터 받은 축복을 생각하며 제사를 드렸다는 거예요. 그만큼 야곱은 요셉을 만나러 가는 것은 지금 너무 좋지만 한마디로 약속의 땅을 떠난다라고 하는 것이 마음에 많이 걸렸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날 밤에 하나님께서 나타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야곱아, 야곱아, 애굽에 내려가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야곱과 함께 내려가시겠다, 함께 내려가시겠다고 하셨습니다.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반드시 너를 인도하여 돌아올 것이다. 하나님은 그렇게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러자 야곱이 비로소 안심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요, 그때서부터 야곱은 요셉이 보낸 수레를 타고 애굽에 내려갑니다. 그러니까 가나안 땅을 떠나서 밑에 남방의 브엘세바까지 내려올 때까지는요, 요셉의 발걸음도 그렇게 편치 않았어요. 쉽게 떨어지지 않았지만 이제는 수레를 타고서 편하게, 또한 수레를 타고서 좀 더 빨리 애굽 땅으로 내려갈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많은 성도님들이 명절에요, 제사 문제로 고민을 합니다. 제사 때문에 가족 모임을 싫어하시는 그런 분들도 계십니다. 물론 우리는요, 조상님께 제사를 드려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단순한 조상님에 대한 예의가 아닙니다. 조상님께 제사를 드린다라고 하는 것은요, 조상 신에게 예배를 드리는 행위이기 때문에 우리는 절대로 제사를 드려서는 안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는요, 가족은 도와줘야 합니다. 제사상을 차리는 것은 몰라도 우리는 뒷정리하는 것, 설거지하는 것, 청소하는 것, 이런 것들을 도와주고 또한 좀 더 물질적으로 도와서 가족들의 마음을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에게 가족 구원의 기회가 생겨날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애굽에 내려가는 야곱처럼요, 가족 모임 가는 것이 어렵고 두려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먼저 기도하고 가족들을 만나야 합니다. 우리 주님을 붙잡고 의지하며 가족들을 만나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담대한 믿음을 주실 것입니다. 시험을 피할 지혜를 주시고 또한 맞서 싸워 이길 수 있는 용기도 허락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렇게 추석 명절 기간 동안 우리 주님과 동행하시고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은혜와 평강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